안녕하세요. 디즈니 돌하우스 21호입니다. 21호에 들어있는 소품인 것 같아요. 에리얼 얘기가 들어있는 것 같고, 앨리스 방 벽이 있는 것 같은데 앨리스 방 벽 다 나오나 봐요, 이번에. 여기에. 그러고 에리얼 방 소파랑, 소파 아니고 의자랑 컵. 에리얼 방 의자예요. 근데 저는 이게 좀 더 폭신폭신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생각한 것보다는 퀄리티가 좀 떨어져요. 이렇게 보니까 빵모자 같잖아요. 요런데 금박으로 돼 있고 요런 문양? 요런 거는 이쁜 것 같아요. 또 포크. 이거 포크 에리얼 보석함 나왔을 때도 포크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빛이었구나. 요거는 포크. 에리얼이 만화에서 이렇게 포크로 빗질하잖아요. 그리고 요건 컵. 아니, 제가 20권에 요거 하나가 19권에 있는데 그 집에 있어가지고 그거를 조립하려고 갖고 왔는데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어디에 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앨리스 방 벽 중에 몰딩이 하나 없는 벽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새 너무 진짜 정신없는 날들을 보내고 있어서 진짜 어디다 뒀는데 어디다 뒀는지를 못 찾겠네? <laughs> 일단 이거 먼저 도배 먼저 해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또 해먹었습니다. 또 찢어졌어. 아니, 왜 접착이 안 되는, 접착되는 부분 접착이 약하고 접착이 돼야 돼, 아니, 안 되는 부분 접착이 이렇게 강하죠? 아, 나 도배 맛집이었는데, 유일하게 잘하는 게 도배 맛집이었는데 완전 도배 꽝 됐네요. 일단 조립하면은 이 정도는 뭐 나만 아는 거니까 우리만 알아요. 아니 여러분, 뒤로 갈수록 이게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 이게 심지어 설명서에 얘네 두 개는 붙이는 방법도 나와 있지가 않아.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냥 이렇게 간략하게 요거 하나 보여주고 이렇게 간략하게 줄여버렸어. 아니 디즈니 돌하우스 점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처럼 막 이상한 데 붙이는 애들 있을 텐데. 일단 잘 구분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 이거 안 붙이고 싶어요. 여기 이게 몰딩이 안 맞으면 나중에 벽끼리 이렇게 붙이거든요. 그때 몰딩이 서로 맞아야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딱 안 맞아. 딴 거는 다 딱 맞았는데 여기를 딱 맞추면 이게 튀어나오는데 여기가 좀 비잖아요? 아니 이거를 내가 이걸 어떻게 맞춰? 이거 맞췄다가 괜히 나중에 이렇게 했는데 조립이 안 되면 이거 뜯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벽지가 같이 뜯겨요. 아, 미치겠네. 어떡하죠? 내가 그림으로 봤을 때 그냥 나의 느낌은? 나의 느낌은 요거 같아. 이렇게. 맞나? 이렇게 튀어나온.
좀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되려나? 어떡하지? 근데 이거 안 붙이면 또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붙일게요. 이거 조금 해가지고 워낙 잘 잊어버려가지고 안 돼. 지금 몰딩 그건 또 엄청 커요. 긴 거예요. 긴 건데 내가 어디다 놨을까? 어디다 놨는지를 모르겠네. 내가 물건을 안 잊어버리려고 아주 잘 놓고 아주 잘 놔서 저도 어디에 놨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잘 놀라고. <laughs> 아, 미치겠네. 그거 찾아야 되는데 분명 가지고 나왔거든요. 가지고 나왔는데 이래서 바로 붙여야 돼요. 그날 이거를 하지를 못해가지고 이게 너무 늦게 끝나서 못해가지고 나중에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잘 놓은 건데 그럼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니까 다 제 탓이죠 뭐. 근데 하나 없어도 제 돌아왔으니까 감수해야죠. 21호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페이지에 원래 이렇게 방끼리 붙여서 조립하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아직 그 돌하우스를 제가 지금 가게에서 하는데 제가 가게를 하고 있는 걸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가게를 하고 있는데 그 가게에 이제 돌하우스를 진열을 하려고 근데 아직 못 가져왔어요. 가게 구조를 바꿀 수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갖고 오면 벽이랑 바닥을 조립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랑 이 방까지만 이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앨리스 방 벽이랑 바닥 나온 거 보니까 이렇게 1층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가게 구조를 바꾸면 그때 가게에 갖고 와서 진열하고 그때 방끼리 다시 조립을 할게요. 나중에 가게에 진열하면 놀러와서 꼭 구경해주세요. 21호 예고는 소품 되게 조그마한 거 많이 나오네요. 잊어버릴 것 같아. 진짜 돌하우스 하면서 제일 무서운 게 소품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제가 위에 되게 높은 곳에 올려놨는데 그게 떨어질까봐, 떨어져서 떼굴떼굴 굴러갈까봐 몇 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정말 식겁했는데 다 찾았어요. 그럴까봐 무서워요. 너무 조그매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오랜만에 덕질을 해서 요거 한국 분 중에서는 이거 산 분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시리즈를 전부터 보고 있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살까 살까 하다가 타오바오 직구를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요. 여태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매번 이렇게 넘어가고 이제 약간 휴덕 기간을 가졌어요. 제가 가기 때문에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근데 이번에 분이 타오바오 이제 직구 하신다고 같이 공구하겠냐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정말 너무 좋은 기회에 같이 공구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타오바오 할 줄 모르는데 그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해요. 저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개봉해보는, 이거는 관세에서 뭐 뜯어봤는지 이렇게 돼서 왔대요. 이건 저 아직 안 뜯어봤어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요거는 시리즈가 되게 그래도 한 3종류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근데 다 참다가 그 전건 다 참다가 이 잠자고 있는 시리즈를 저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이거 봐요. 그림만 봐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쁘죠? 이게 공주가 제가 알기로는 3종류 더 있나? 여섯 종류인가? 그랬는데 그냥 저는 나머지 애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요 3종류만 샀고, 이게 저는 캐릭터를 고를 수 있는 걸로 샀고, 원래는 랜덤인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개봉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얘는 밑에가 개봉돼 있으니까 밑으로 깔게요. 원래 여기로 까야 되는데 그러네. 여기가 그냥 뜯어졌나 봐. 아닌가? 아, 여기를 까면은 이제 까는 거니까 여기를 뜯어봤나 보구나. 일단 백설공주. 백설이. 백설이 굿즈는 없나? 내가? 백설이 굿즈 비스트 킹덤 하나 있는 것 같아. 비스트 킹덤. 아니 원래 이제 주력 빼고 다 팔자, 정리를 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했는데 또 주력이 아닌데 이렇게 사게 되네요. 이런 거 살 때마다 너무 아쉬운 게 제가 최애가 앨리스인데 앨리스는 프린세스 라인에 안 껴가지고 이런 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너무 아쉬워. 너무 귀엽잖아. 앨리스도 이렇게 나오면 진짜 귀여울 텐데. 너무 귀엽죠. 자고 있어. 사과 한 입 베어문 것 디테일 봐요. 자고 있어. 사과를 베어 물고 잠이 든 거예요. 너무 귀엽죠? 구슬 안에 들어가 있고 여기 이거 뜯을 수 있어요.
요새는 원래 저는 미개봉 파고 이거를 이 상태로 잘 보관을 하는데 요새 가게에 이제 제 굿즈들을 조금씩 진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도 제거하게 되고 택도 떼버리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좀 처음에는 못 되겠어가지고 택 제거 안 하고 이랬는데 택 제거하고 진열하니까 또 그런 아쉬움은 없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이 덕질은 좀 자랑을 해야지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카드도 있네요. 자랑을 좀 남들한테 보여주고 자랑을 해야지 약간 보람이 있는 것 같은? 이것도? 여길 깔까? 여길 깔까? 여기가 까져 있으니까 여기를 까면 안 될 것 같은. 그래도 여기 있다. 이 6개. 6개. 이렇게 신디, 제가 산 건 신디, 에리얼, 백설이고 이제 자스민이랑 라푼젤이랑 뮬란 이렇게 3개 더 있는데 일단 뮬란이랑 라푼젤을 저는 안 모으고 자스민은 제가 다 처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데려오려고 이렇게 3개만. 근데 다 나머지도 너무 귀엽죠? 얘는 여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구나. 보이세요? 호박마차? 호박마차 베고 자고 있는 거야. 아이고, 여기 쥐들도 있어. 이거. 아니, 표정 봐요. 표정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눈 감고 있는 이 표정 너무 이쁘지 않아요? 위에 여기는 사과 있고 여기는 신데렐라 구두. 구두 여기 하트예요. 너무 귀엽죠? 신디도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대망의 에리얼. 에리얼은 팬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저도 에리얼 좋아하긴 하는데 에리얼 거를 딱히 모으진 않아요. 굿즈도 너무 비싸고 팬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뜯어볼게요. 에리얼 너무 이뻐. 아니, 플라운더 얘네, 이 에리얼도 플라운더 좀 옆에다가 해주지. 왜 이상한 해파리? 해파리 같은 게 있네요. 플라운더 같이 해주면 너무 귀여웠을 텐데, 그쵸? 아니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가지 아저씨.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세바스찬. 세바스찬. 세바스찬 맞나? 아닌가? <laughs> 아무튼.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조개 안에 진주. 너무 귀엽죠? 얘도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다 까봤습니다. 아마 이거는 갖고 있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엔 없어요. 저만 갖고 있지 않을까? 약간 바램? 아닌 바램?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시리즈 또 나오면은 또 사고 싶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21호 조립도 해봤고 이거 같이 개봉도 해보고 앞으로도 굿즈 새로 산 거 있으면은 여기에서 같이 개봉하는 영상도 같이 찍어볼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22호에 조만간 다시 만나요. 안녕.